얘가 이렇게 있으니까 로또가 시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물어뜯으려고 난리를 하지.
지가 올라.
다롱아, 네가 이렇게 아빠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어? 로또가 너를 물어뜯고 시기하고 내쫓고 하지. <laughs> 야, 로또야, 다롱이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응? 로또, 왜 다롱이한테 그러냐고? 어? 다롱아 괜찮아. 다롱이 괜찮다. 다롱이 괜찮아. 엄마 왔어. 어? 응, 다롱이 괜찮아. 다롱이 괜찮다. 응, 다롱이 괜찮아. 엄마 왔어. 응, 괜찮아, 다롱이. 어, 너 또 얼른 나가. 로또야, 다롱이한테 왜 그래? 다롱아, 괜찮아, 괜찮아. 응, 다롱이 괜찮아. 다롱아, 네가 안방에 안 오다가 네가 안방에 오니까 로또가 심술이 나서 그래. 아이고, 우리 다롱이 놀랬구나. 괜찮아. 다롱이 엄마가 있는데 뭐. <laughs> 괜찮아. 아이고, 놀랬어. 로또가 이상하게 왜 너한테 그러니? 응? 다롱아, 로또가 왜 너한테 그럴까? 로또가 지 사랑을 뺏었다 그러는 거야. 응?
네가 안방에만 오면 그런다, 쟤가. 다롱이 화났어? 아이고, 엄마 없을 때 그럼 어떻게 하냐? 응? 다롱아. 어이구, 우리 다롱이 가여워라. 엄마 있어, 괜찮아. 다롱이 엄마가 지켜줄 거야. 로또가 질투나서 그래, 너를 이뻐하니까. 다롱아, 괜찮아? 털 빠진 거 봐. 아이고, 니네 둘이 싸웠냐? 응? 아니, 로또가 왜 너한테 그러냐? 안 그러던 애가.
하면서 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나도 썬다식처럼 하늘나라 가가지고 성경 저자한테 직접 배우고 와야겠다. 이렇게 욕심을 부리다가 이제 <clears throat> 교련복을 입고 상상 뒤에 그 바위에 앉아가지고 방학 때 이제 딱 독심을 하고 돌멩이 40개를 주워놓고 돌멩이를 40개 주워놨어. 왜? 썬다식이 그렇게 했더라고. 40개 줘서 하루 해 뜨고 나면 한 개 뒤로 버려. 40일 동안 굶는다고. 근데 이게 물을 먹어야 되는데 물도 안 먹고 단식을 하는 말 해가지고 정신이 조금 돌아와. 그래서 그 사람이 나를 업고 밑에 도랑까지 와서 그 도랑에다 나를 던졌어. 그래서 내가 깨어나 보니까 이 물 도랑에 앉아가지고 물이 이만큼 잠겨가지고 옷은 입은 채로 그 사람이 내 어깨를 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어디야? 그러니까 이놈 자식, 너 이제 정신 드냐? 너 이단한테 걸렸다, 이 자식. 이단한테. <laughs> 교회를 이 자식아 정상적인 데 다녀야지. 너 이게 밥도 굶고 말이야, 이 자식이.
로또야, 엄마 얘기 들어봐. 엄마가 로또도 사랑하는데 우리 로또는 왜 이렇게 질투가 많은지 몰라? 로또야, 너 옛날에 해피, 작년에 해피도 그렇게 못살게 굴었지? 응? 엄마 아빠가 안아주는 꼴을 못 봐. 근데 왜 다롱이한테 왜 그러냐고. 응? 로또야, 우리 로또는 엄마가 사랑하는데. 로또 엄마 봐라. 로또야, 로또 엄마 봐. 새침뛰기 질투의 하신. 로또 엄마 얘기 들어봐라. 엄마 없을 때 다롱이한테 그러지 마. 알았지? 다롱이 잘 데리고 있어. 다롱이 동생이야, 동생. 로또 그러지 마. 로또 이거 먹어. 로또 이거 먹어라. 로또가 좋아하는 북어 국물이야. 이거 봐. 이거 먹으면 속이 풀려. 로또 이거 먹어. 로또야, 옳지. 로또는 그러지 마라. 옳지. 먹어봐. 그러지, 그러지. 옳지. 국물 많이 먹고 쉬야도 싹 하고. 제발 다롱이 이뻐해줘. 다롱이가 동생인데 다롱이를 그렇게 쥐잡듯이 하면 되겠어? 어? 다롱이가 무서워서 나오지도 못하잖아. 로또야, 우리 로또는 다롱이 이뻐해줘. 옳지. 다롱이가 안방에 이제 자유롭게 들어오고 아빠가 좀 안아주고 아빠가 이뻐하고 막 이러니까는 로또가 질투가 나가지고. 로또 너는 뭐 맨날 아빠 품에서 자면서, 응? 왜 이렇게 질투가 심해? 또 다롱이 있는 방으로 또 갈라고 그러지 너. 옳지, 가서 자라. 옳지, 가서 자. 옳지. 우리 로또 맘 풀었지? 응. 이제 자. 그리고 다롱이 건들지 마. 이뻐해줘. 다롱이는 우리 집에 너보다 늦게 왔잖아. 너도 길거리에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왔어. 근데 다롱이가 벌써 3년째 됐는데 그동안 잘 봐주다가 왜 요즘 그렇게 그냥 다롱이를 못 살게 굴어. 해피야, 아, 로또야. 우리 로또 엄마 보자. <laughs> 엄마 보자. 엄마한테도 덤비고 이것이. <laughs> 아이고 이쁘네. 옳지? 아이고 이뻐.